자, 오늘의 메뉴는 볶음밥, 탕수육, 짜장면, 짬뽕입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이게 달라요. 짜장면이랑 짬뽕하고 이, 그 이렇게 다 먹으려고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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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나 이거 뭐 탕수육 볶음밥하고 이거 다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시킨 건데, 짜장면도 먹고 싶고 탕수육도 먹고 싶고 볶음밥도 먹고 싶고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네, 이거부터 먹어볼까? 여기는 이상하게 바지락이 들어간다? 짬뽕에? 특이해 여기가. 바지락이 들어가니까 약간 바지락 그 냄새 알죠? 꼬막이 들어간다고요? 꼬막이 왜 들어가요? 꼬막이 짬뽕에 들어가는 데도 있나? 예, 옛날, 옛날에 비해서는 예, 많이, 많아, 많이 좋아졌죠. 음. 야채 좋아하죠? 야채도 다 먹어야 돼요. 제가 야채를 좀 좋아해요. 이번엔 짜장면. 예, 이거 금방 먹겠는데 이거? 이거 금방 먹겠는데?
아, 이거 효군 현애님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진짜 금방 먹겠는데요, 진짜? 어떡해? 이거 아, 하나 더 시켜, 하나 더 시켜 먹어야 되나? 양이 조금 부족하다, 그죠? 금방 먹겠는데 이거? 아, 예, 오늘 라우터를 사, 라우터를 사러 가려고 했는데 그 라우터가 단종이 됐대요. 그래서 야외 방송 하려고 하다가 먹방으로 대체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짜장면이 안 불어서 다행이다. 짜장면이 안 불어서 와서 다행입니다, 진짜. 여러분들 천천히 드세요. 천천히 드세요. 천천히. 급하게 먹으면 안 돼요. 알았죠? 급하게 먹으면은 체해요, 체해. 천천히 드세요. 알았죠? 나는 찍어 먹어요. 나는 찍어 먹어요. 음, 음, 좋았어. 난 찍어서 먹는 게 좋은데. 그러니까, 아, 양이 조금 모자라긴 하다. 라면 하나 끼리라고요? <laughs> 라면 하나 끼리.
아, 용수 안녕. 아, 오늘 원래 야외 방송 <clears throat> 나가려고 했거든요. 근데 라우터를 못 사가지고 라우터를 못 사가지고 먹방으로 대처했습니다. 네. 이거 합쳐가지고 만 이천오백 원. 만 이천오백 원. 야, 우리 후토스 빠방님께서 별풍선 열 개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. 왔어? 감사합니다. 이제 남은 짬뽕, 음, 짜장면 있잖아요. 이 남은 짜장면은 여기다가 부어서 같이 먹으려고 그랬어. 아깨우니께, 아깨우니께. 근데 이렇게 먹으면은 <clears throat> 이렇게 먹으면은 그거잖아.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나 혼자 <clears throat> 나 혼자 다양한 맛을 느끼고 싶었습니다. 강한 길이에요, 강한 길. 짬짜면 오천오백 원 맞아요. 음. 우리 동네도 짬짜면 오천오백 원이에요. <clears throat> 아, 감사합니다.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숟가락. 탕수육 먹어야지.
우리 집이요? 우리 집 짜장 가깝죠? 서울에서. 서울에서 가깝죠? 이렇게 보여주는 게 낫겠다. 너무 빨리 먹었죠, 그죠? 그래요. 예. <clears throat> 야외방송 준비 잘하고요. 물짜장은 뭐예요? 물짜장? 아니야, 살 많이 쪘어. 안 보이는 거야, 그게. 감귤 요정은 안녕하세요. 살 엄청 많이 쪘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. 눈에 안 보이는 것 뿐이에요. 이거는 짜장에다 찍으면 맛있던데, 양파는 짜장에다가 찍어서 먹으면 맛있어. 볶음밥에다 김치 넣고. <clears throat> 나? 안 먹는 음식 있지? 나도 안 먹는 음식이 있어요. 내 신념상 개고기는 절대 안 먹어. 별로, 별로 안 좋아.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.
짬뽕 국물에 무슨 밥을 말아요. 어, 이거 레몬, 레몬이 들어가 있는데 시다.